십사 절부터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힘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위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조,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이십 절까지 계속 봅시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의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산업인의 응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산업인의 응답 꼭 여러분들이 받게 되기를 먼저 주님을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먼저 여러분들이 어, 에봇 받침 이게 딱 돼야 됩니다. 에봇 받침. 이 에봇 받침 이게 약하게 되어지면 안 돼요. 어, 일단 여러분들은 음, 그 속옷은 입어, 속옷, 그죠? 소, 제사장들에게 이 속옷, 이 속옷을 만들어서 입히라고 하잖아요. 이 속옷을 만들어 입히라, 그 소리는 뭐냐면 신분이 바뀌었다 그 말입니다. 뭐가 바뀌었다고요? 신분이 바뀌었어요. 신분. 예수 믿는 순간 여러분들은 뭐가 바뀝니까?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이 신분이 어떤 신분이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신분이에요. 일 장 이십칠 장. 이 신분이 바뀌었다기보다는 신분이 회복된 겁니다. 예수 믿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 신분이 회복됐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우리는 본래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받고 지음받은 사람들이다. 그게 우리의 신분이었어요. 알았죠? 자, 어, 조금 더 깊이 들어갈까요? 그러면 우리는 처음부터 제사장의 신분으로, 왕 같은 제사장의 신분으로 지음을 받았다. 자, 그런데 이십칠 절 어떻게 그 축복을 누리냐 이 말이요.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누리게 되는 겁니다. 아, 그것은 뭐냐? 내 것으로 이 신분을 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는 이 신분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옷을 바꿔 입었다. 이제 신분. 그러면 우리는 뭣도 입어야 돼요? 겉옷도 입어야 돼요. 겉옷. 겉옷. 알았습니까? 이 겉옷을 못 입게 되면 어떻게 되냐? 권세를 누릴 수가 없어요. 권세. 왕 같은 제사장의 그 축복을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신분이 바뀌어야 권세를 누릴 수, 신분이 바뀌면 권세가 따라오는 건데, 언제 이 권세를 누릴 수 있냐면 이 겉옷을 입을 때 이 권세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겉, 어, 예를 들어서요, 신분은 제사장의 신분이야. 생명은 제사장의 생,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된 이제 완전히 생명을 가졌어. 그런데 입고 다니는 옷이 풀풀 냄새나 봐요. 그 이제 아이들 이제 동화책에 나오는 얘기인데, 왕자가 밖에서 좀 나가서 놀고 싶어. 근데 나갈 수가 없어. 이렇게 보니까 거지 아이가 하나가 있어. 봐. 얘는 궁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것이 소원이야. 이 왕자는 밖에 나가서 놀고 싶은 게 소원이야. 한번 궁궐만 있으면 답답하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옷을 딱 바꿔 입었어. 바꿔 입고 이제 왕자는 이제 거지 옷차림을 하고 이제 밖에 나가고, 이 아이는 다 하고 이제 궁궐에 들어왔어. 나가가지고서는 이제 폼 잡고 다녔네. 거지 옷 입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누구한테 이제 한 대 저 터지기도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호 무엄하도다 하니까 이놈 한 대 더 때리는 게 내가 누군지 아느냐 이놈이 막 하면서. 그러니까 네가 왕자면 나는 뭐야? 나는 하나님이다 그랬겠지. 그러면서 때렸겠지. 우리가 제사장의 신분이면 제사장의 축복을 누릴 수 있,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옷이 제사장의 옷을 입어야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거 입었으면 요거 입어야 되고 요것 안 입었는데 요거 입었다 안 되는 겁니다. 그것 보고 요것 없는데 요거 입은 것 보고 거짓 선지자.
그게 거짓 선지자예요. 알았습니까? 아, 이리의 탈을 쓴 거짓 선지자. 속이는. 알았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옷이 제대로 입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입어진 것을 보고 뭐라고 하는 것이냐? 이게 각인, 뿌리, 체질됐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로 각인되고 언약으로 뿌리 내려져 있고 세, 이, 다 뭡니까? 이 세계복음화에 체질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요, 이 겉옷을 겉옷을 얼마만큼 든든히 입었느냐에 따라서 요게 달라요. 예를 들어서요, 어, 모세는 이 겉옷을 몇 년 동안 만들어서 입었냐면 팔십 년. 이해가 돼요? 팔십 년. 그러니까 딱 팔십 년. 이게 딱 되니까 이스라엘 최고의 영적인 지도자. 영적인 지도자. 알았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학사라고 있어요. 그게 누구누구인지 알아요? 에? 모세, 사무엘, 에스라. 학사 에스라. 삼 대 학사. 그 중에서도 이 사람 최고죠. 그래서 작품 모세 오경을 남겨놓고 하잖아요. 모세 오경, 오경만 가지고 있게 되어지면요, 구원받아서 세계 복음하는 데까지 전혀 모자람이 없어요. 여기에서 창세기에서 모든 영적인 비밀을 다 말해주고 있어요. 이해가 되죠? 다 그것이 어느 정도인가를 설명하는 것이 뭡니까? 출애굽기예요. 그것이 어느 정도인지 그 비밀을 여기서 흑암을 깨고 나, 나오는 그거 알았습니까? 어, 그래서 이것을 딱 뭡니까? 아주 깊이 누릴 수 있도록 설명해 주고 그거 하는 것이 뭐예요? 레위기예요. 레위기. 피 얘기. 맞죠? 피 얘기. 그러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 다음에 뭐예요? 민수기. 뭐예요? 민수기는 어떤 것이냐? 요거를 가지고 실제화 시켜주는 거예요. 이제 백성민인데 사실은 여기서 백성민 민수기인데 이 민수기 내용을 보게 되면 약 육십만 명의 그 군인들 이 훈련시키는 내용이거든요.
이해가 됩니까? 그럼 이거는 군숙이라고 해도 돼요. 요것을 가지고 이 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알았습니까? 신명기는 뭐냐? 신명기. 신명기는 뭐예요? 요것, 요것을 가지고 후대에게까지 전달하게 하는. 이해가 됩니까? 여기까지 딱 되어져야 이것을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후대에게. 그래서 여러분요, 각인 뿌리 체질 되어져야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알았습니까? 요것이 뭐다고요? 겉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겉옷 다 입는 거예요. 겉옷. 속옷 입었으니까 겉옷 입어야지. 이것 보고 에봇 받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 요거 다 입고 신분 바뀌었고 딱 겉옷 입었어. 에봇 받침 딱 예, 든든하게 입었어. 요셉은 몇 년 동안 이걸 몇 년 동안 이렇게 해서 입었어요? 이십오 년, 약 이십오 년. 엄마가 이제 가시고 나서 한 다섯 살 때 갔다고 하고 서른 살에 이거 다, 어, 뭡니까? 서른 살까지 딱 이십오 년 동안 준비하고 뭐 딱 입습니까? 에봇 딱 입잖아요. 얘가 되죠? 이거. 이게 다 이게요. 그래서 여러분요, 이게, 이게, 이게 다예요, 이게. 구원받은 자는 이게 다예요. 이건 은혜로 입는 겁니다. 이거는 뭐예요? 진짜 언약 잡고 삼, 삼, 삼이 돼야 돼요. 삼오직. 알았습니까? 이거를 붙잡고 삼오늘을 사는 거예요. 삼오늘을 이 사, 사는데 어떻게 사냐? 요걸, 요것이 나의 이십사 시가 되게 하는데, 되게 해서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 내 것 딱 되게 하는 것이 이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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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게 삼, 삼, 세 번째로 뭐예요? 요것을 놓고, 요것을 놓고 내가 싸워야 할 거, 내가 도전해야 할 거, 내가 실천해야 할 거 다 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그래서 삼, 삼, 삼. 무슨 말씀 이해가 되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제 여기까지 나왔어요, 우리 교회가. 그러더니 이제 우리 그 저 제자들이 포럼하면서 어, 요거 삼까지 나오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깊어지는 것 같다, 구체화되는 것 같다. 맞습니다. 각인 뿌리 체질. 알았습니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무엇을 입는 거다? 에봇을 입는 겁니다. 에봇. 알았습니까? 에봇. 다 에봇 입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딱 이 생명 가진 자가 요걸 가지고 에봇 입고 뭐예요? 요걸 가지고 여기에서 요, 요걸 에, 요, 에봇을 입고 요걸로 답 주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이건, 이건 일삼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딱 세계복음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 다 oneness 응답을 들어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께서 질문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답 주시는 대로 가는 겁니다. 함께. 알았습니까? 네. 어, 여러분요, 요 부분이 정말로 되어져야 됩니다. 속옷, 겉옷, 에봇. 겉옷은 뭐라고요? 에봇 받침대. 어, 여러분요, 정말로 다 오직, 오직 이게 딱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요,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는 다 제사장으로 축복하셨습니다. 원래 신분이 제사장 신분이에요. 그래서 뭐 하려고요? 일 장 이십팔 절. 여기 살리게 하려고, 여기 살리게 하려고, 어, 요거, 요, 요 응답 누리게 하려고 요것을 계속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훈련시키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여기까지 오는 동안, 여기서 구원시켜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이 이것 보고 광야라고 하는 겁니다. 광야. 알았어요? 광야를 딱 거쳐서 나올 때 이제 이것을 딱 입는 겁니다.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요, 그러면 광야는 한마디로 뭐예요? 광야는 완전히 문제투성이야. 문제투성이. 완전히 문제투성이야. 그럼 이 문제투성이 이 환경 속에 왜 나를 집어넣었어요? 이 환경 속에? 왜 환경 속에 이 문제투성이를 집어넣느냐? 이것, 이 속에 집어넣은 것은 이 문제를 뭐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에게 이 문제는 뭐예요? 이 응답을 누려야 할 이 사람에게는 뭐예요? 이 문제가? 어? 선물 포장지라고 그랬잖아요. 선물 포장지. 알았습니까? 선물 포장지.
포장지를 뜯어야 뭐가 들어있는지 알지. 그런데요, 이 문제, 여기 있는 이 문제, 이 사람에게 오는 이 문제는 어떤 선물의 포장지인지 아십니까? 어떤 선물? 이게요, 요, 요것을 여기에서 내게 주는 이 선물을 찾아낼 수 있을 만큼 돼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게 어떤 상태냐? 다 오직이 되어져, 되어지면 이게 진짜 문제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선물 포장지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선물 포장지로 보이는데 내게, 내게 보낸 선물, 여러분에게 보낸 선물, 각자 위치와 직분과 나이에 따라서 시간표에 따라 다 다릅니다. 알았습니까? 그래서 이 오직이 되어지게 되어지면 이, 이 선물을 주는데 이 선물이 어떤 선물인지 아십니까? 오직이 되어진 사람이 주는 선물, 요것을 따박따박 찾아서 누리게 되어지면요, 따라서 하세요. 유일성. 내게만 주는 응답이야. 김규섭 집사님에게 보내는 선물, 내게 보내는 선물, 시간표와 직분과 이런 거에 따라서 다 틀려요. 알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 집에 이런 문제가 있다. 우리 집에 주시는 유일성의 응답. 이렇게 딱 찾아지게 돼 있어요. 유일성. 그러면요, 이 유일성을 찾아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 보고 경쟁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 응답을 받는 사람은 싸울 필요가 없어요. 유일성의 응답인데 뭐. 이걸 가지고 뭐 하면 돼요? 창조, 재창조 응답을 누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 귀한 것을 가지고 맨날 문제돼. 알았습니까? 그래서 광야 자체가 뭐다? 각자에게 주신 선물 보따리야. 선물 포장지. 그래서 여기에서요, 오직이 되어진 사람은 여기에서 계속 뭔, 뭘 찾아냈어요? 유일성의 축복을 찾아낸 거예요. 이 유일성의 축복을 찾아내가지고 다 이제 광야에서 나왔을 때는 뭐요? 재창조의 응답을 누릴 사람으로 딱 바뀌어가는 거예요. 자, 뭐냐? 요것이 뭐냐? 그러면 바로 이거를 강화시켜주는 유일성의 응답. 뭐하게? 에봇, 재창조의 응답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나를, 나에게만 주시는 유일성의 응답. 알았습니까? 자, 그러면요, 각자에게 선물이 다, 내용이 다 틀리다고 하는데, 다 틀리다고 하는데 시간표적인 차이가 있고 직분의 차이가 있는데, 사실은요, 그 내용은 뭐냐? 오직이 되어진 사람에게 이것은 뭐겠어요? 선물 포장지인데 뭔 선물을 주겠어요? 가장 좋은 것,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주는 거예요, 계속. 어. 알았습니까? 나의 복음, 나의 그리스도 되게. 그래서 여러분요, 모든 문제에서 뭘 찾아낸다고? 하나님의 절대를 찾아내야 되는 건데 요걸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언제 보인다고요? 진짜 하나님 믿어져서 오직이 되어졌을 때 이 속에서 이것이 보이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재창조 다 살리는 거예요, 다. 이해가 됩니까? 요것 가지고 다 살린다니까. 알았습니까? 요것 가지고 이 사람이, 제사장이 요걸 가지고 제사장의 응답을 들어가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자, 그러면 이 겉옷은 어떻게 요걸 가지고 우리를 요 응답 들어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내게 주시는 유일성의 축복이다. 근데 이게 유일성의 축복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뭐요? 안 보이기 때문에 뭐라고요? 제사장이 제사장의 응답을 못 누리고 원망, 불평 그렇게 가는 거예요. 뭔 소리인지 알죠? 나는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늙어 죽을 때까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요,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구다고요? 신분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니까. 처음부터. 어떤 왕 같은 제사장? 이삼칠을 살릴 왕 같은 제사장. 그래서 그 권세를 하나님이 원하는 자를 부르시니 나왔어. 뭐 하려고? 함께하며. 뭐 하려고? 전도도 하며. 뭐 하려고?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라. 갖게 하려 하심이라. 누리게 하려 하심이라. 알았습니까?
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부터 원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로 회복. 그리고 우리를 이제 오직으로 다 이렇게 오직, 오직, 오직의 사람으로 딱 만들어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게 신학교 광야. 그런데 알고 보니까 광야는 다 문제투성이야. 근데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나를 딱 이것을 강화시키는 곳이야. 그거 뭐 하려고? 제사장의 축복 누리게 하려고. 다 살리는 왕 같은 제사장, 아름다운 덕을 선전할 자, 이 축복 누리게 하려고. 그래서 여러분요, 오늘부터 절대로 속지 않기를 바라고요. 정말 여러분들은요, 생각을 자꾸 바꾸세요. 그래, 내가 누구냐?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 역사할 수밖에 없는, 처음부터 그렇게 지음받은 나는 왕 같은 제사장. 그럼 이 문제가 문제냐? 아니다. 내게 주신 유일성의 응답이다. 아멘? 유일성의 응답이다. 그래서 탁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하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절대적인 것, 그 시간표에 내게 절대적인 응답, 그리스도를 딱딱 찾아내야 돼요. 알았습니까?